국어랑 영어 안에서 논리와 추론이 들어온다고 하는 이야기, 논리와 추론이 강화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과연 어떠한 이야기일까? 그리고 실질적으로 공무원 시험에서 논리와 추론이 들어오게 된다면 어떠한 형태로 변화가 될까? 라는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냐면 여러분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실질적으로 문제를 내고 그 문제를 출제하는 부서가 새로운 것들이 나오려고 하면 분명히 그것들을 위한 시간, 그 다음에 돈, 인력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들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실질적으로 획기적인 변화나 발전은 이루어지기 힘들죠. 근데 그 인사혁신처가 이 세 가지를 완벽하게 많이 갖추고 있느냐? 많은 분들이 물음표를 던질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다른 시험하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 수능과 공무원 시험을 비교해 볼 때 수능 출제위원들은 한 달 동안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갇혀서 한 달 내내 그 문제만 생각하게 됩니다. 그 문제도 퀄리티가 어떻다, 이 시험이 완벽하지 않다라고 욕하는데 그 시험보다는 훨씬 더 적은 인력과 적은 시간과 적은 돈이 투자되는 이 시험이 획기적으로 변하고 획기적으로 바뀌려면 어마어마한 시간, 돈, 인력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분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뭐냐면 좀 괜찮은 추론 문제를, 논리 문제를 차용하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이분들이 차용해서 어떤 돈 내는 것 없이 마음껏 쓸 수 있는 유형의 문제가 뭐가 있느냐? 그것은 바로 수능과 모의고사입니다. 바뀌어도 그 문제 유형 안에서 바뀌지 급변해서 새로운 유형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굉장히 적습니다. 그러면 지금 공무원 시험 국어 영어에 논리 추론 유형 문제가 들어가 있느냐 안 들어가 있느냐? 제 대답은 들어가 있다입니다. 이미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수능에서 모의고사에서 가장 어렵다고 하는 논리적 추론적 유형의 문제가 국어, 영어 영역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형태는 크게 변하지 않고 그 안에 논리와 추론의 영역이 조금 더 가미될 뿐이지 이게 획기적으로 완전히 모든 게 다 바뀌어서 멘붕에 빠지게 되는 그런 유형의 문제는 나오기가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수능에서 흔히 얘기하는 논리 추론 유형이라고 얘기하는 빈칸, 순서, 문장 넣기, 글의 흐름과 관계없는 거, 이건 이미 공무원 유형 독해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공무원 시험에 이미 나오던 것들이에요. 크게 걱정을 하지 마시고, 아, 형태는 그대로인데 그 안에 내용들이 조금 바뀔 수 있는 거구나, 그 내용들이 조금 논리와 추론의 영역에 가미가 될 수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준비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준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거에 대한 대답은 바로 동형 모의고사입니다. 좋은 동형을 여러분 사셔서 그걸 가지고 풀어보신다면 충분히 이러한 논리 추론은 충분히 대비가 되실 것이고, 여러분들이 크게 고민하지 않고 원래 풀던 문제인데 하시면서 문제를 푸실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그 전에 이 동형 모의고사에 대해서 소개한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걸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이번 연도에도 동형이 좋은 것들이 나오면 소개하고 이런 부분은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풀어보시라 라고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다려주시고 그 영상을 보시면서 동형을 천천히 푸시면서 따라오신다면 여러분들 내년에 보는 시험에 논리와 추론이 좀 가미된다 할지라도 크게 당황하지 않고 좋은 결과를 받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더운 여름 잘 끝까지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